아무것도 없다.
아무것도 없어.
영.
두 손.
삼백사십삼.
오늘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다섯 살 김수현입니다.
저는 다섯 살 수연이의 엄마입니다.
수연아, 오늘 우리 뭐하러 온지 알아요?
공부하어요.
수연이는 책 읽고 공부하는 게 좋아요? 아니면 춤추고 노는 게 좋아요?
춤추고 노는 거야.
수연이가 평소에 공부하는 것도 좋아하나요?
아니요, 공부하는 거 안 좋아해요. 집중력도 금방 흐트러지고 노는 걸 너무 좋아해서 공부시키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
그럼 오늘은 재미없는 공부 말고 <laughs> 재밌게 공부해 볼게요.
좋아요. <laughs> 한글 쓰기.
순서에 맞게 모음자를 따라 써보세요.
잘 보고.
오,
오,
우, 오.
오,
오,
한 번 더.
오,
오.
오.
엄마, 이거 뭐야?
뭐지?
유.
유.
유, 유, 어, 뭐, 뭐만
우유에 유도 있네. 일자로 쭉 가. 옳지. 유. 뭘까? 안녕. 고! <laughs> 발도. 두 손. 엄마가 더 크다. <laughs>
내가 더
어, 더 커.
봄밭에 너 커.
다리. 쿵쿵쿵. 쿵쿵쿵. 쿵. 엄마가 더 빨리 한다.
응?
쿵쿵쿵. 쿵쿵. 쿵쿵 빵빵.
Go!
어디, 여기.
응? 오, 커졌다.
Let's go.
어, 또 점프.
Let's
First step. 커졌다.
Let's
First step. 오? <laughs> 우와, 다 먹었네.
엄마 이백오십사.
아, 진짜?
이백 개 넘었어.
아, 넘었다.
이번엔 삼백 개 해야지.
점프. 점프 해줘야 돼.
It's spring.
보보가 어딨어?
또 할래.
또 할래? <laughs>
마이크가 반짝이면 말하는 거야.
<laughs> 반짝이면 얘기하는 거야?
Hello.
Hello.
Goodbye.
Goodbye.
Good night.
뭐지?
Good night.
Good morning.
Good morning.
연료를 눌러서 확인해봐.
확인해줘.
Hello.
응?
Hello.
Hello.
<laughs>
<laughs> 잘해서.
동그라미.
두 번째는
Bye. Bye 했어 나.
동그라미.
Good night. Good night.
어떻게 했지?
에?
Good morning.
오늘 온리원 키즈랑 같이 공부해보니까 어땠어요?
좋았어요.
수현이가 집중해서 공부하는 게 너무 신기했고 아이가 좋아할 만한 다양한 컨텐츠들이 많아서 수현이도 꼭 한번 학습시켜주고 싶어요.
선생님, 오늘 어떤 공부가 가장 재밌었나요?
메타인지야.
수현아, 오늘 우리 집에 가서 온리원 키즈로 공부할까?
좋아.
가자!
와우, 예.
<laughs>
좋아요.